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오늘은 사도신경의 세 번째 문장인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라는 우리의 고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두 주간에 걸쳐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과 그의 아들, 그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시간을 창조하셨다는 것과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에 특별한 관심을 두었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시간을 창조하셨다는 것에서 하나님의 창조에는 시간성, 즉 역사성이 있다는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창조가 역사성을 갖는다는 의미는 이 세상이 태초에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다는 것뿐만 아니라 태초 이후에도 오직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유지 보존하시고자 하시기 때문에 세상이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지와 보존은 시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만드시고 세상이 그저 자기 스스로의 원리에 따라 운영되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세상이 하나님의 뜻대로 운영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온 우주와 만물의 통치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즉 자연과 인류의 역사는 모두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구원하시어 그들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도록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진행됩니다. 그래서 신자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는 괴롭고 슬픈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서는 우리 모두의 구원과 그로 말미암는 기쁨과 평안에 봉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어떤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시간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간 안에, 즉 인류의 역사 가운데 직접 찾아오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타락하였고, 그로 인해 인간 스스로는 절대로 하나님이 지으신 천지 만물을 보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는 어렴풋하게 느낄 뿐 그분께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았습니다. 창조를 통한 하나님의 계시만으로는 절대로 인간이 자신이 만들어진 목적, 즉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류 구원을 위한 특별한 말씀을 인간의 언어로 인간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첫 창조를 말씀으로 하셨듯이 재창조 역시 말씀으로 하셨습니다. 또한 첫 창조가 시간 안에서 역사성을 띈 것처럼 재창조 역시 시간 안에서 역사성을 띠게 되었습니다. 즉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재창조의 역사는 시간 안에서 한 존재와 그 존재를 둘러싼 사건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상의 지난 두 번의 설교를 간추리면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에 있어서의 커다란 틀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시간과 말씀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시간 안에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간 안에서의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는 약속과 그에 대한 성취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약속과 성취의 중간에 놓인 인간에게 요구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에서는 믿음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약속과 성취의 중간에 놓인 자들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존재적 위치를 깨닫는다면 우리에게 요구되는 가장 큰 덕목이 믿음이라는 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특별히 하나님의 창조보다는 하나님의 재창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류는 그의 조상 아담이 죄로 타락한 이후의 세대이며 그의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이미 모든 인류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아담의 타락과 그로 인한 결과는 곧바로 나타났습니다. 아담은 죄를 범한 후에 바로 하나님의 낯을 피하였습니다. 아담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죽을 자로 발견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즉 이미 영적으로 죽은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 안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절대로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목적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 그의 아내 하와를 그곳에 두신 목적이 있었습니다. 세상은 아직 경작되지 아니하였고 오직 에덴 동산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양을 이미 갖추었습니다. 창세기 2장 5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아담은 에덴에서 심지 않은 것을 거두고 거두지 않은 것을 먹었습니다. 즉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아담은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을 것입니다. 아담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배우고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는 그와 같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자가 되어 그의 모든 후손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양하도록 하는 사명을 완수하였을 것입니다. 이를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 초목을 경작하는 것과 모든 동식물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2장 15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또한 창세기 2장 20절입니다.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여러분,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기 가축들과 모든 짐승들이 이름이 없었기 때문에 아담이 이름을 지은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짐승들을 불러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짐승들의 이름을 지어 부른 것은 그보다는 그 짐승들의 하나님께서 지으신 특성들을 발견하고 그 짐승들과 관계를 맺고 그 짐승들을 다스렸다는 의미입니다.
이상의 아담의 타락 이전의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셔서 아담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아담이 에덴 동산이 하나님이 지으신 그대로를 유지하도록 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는 법을 배우고 그 배움을 실천하여 에덴 동산과 같이 모든 지구를 만들어가도록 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담은 그렇게 새롭게 경작된 땅 가운데 자신의 후손들이 머물며 살도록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손들 또한 하나님이 먼저 아담에게 에덴을 주셨듯이 그 자신들이 심지 않은 것을 거두고 거두지 않은 것을 먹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감사하고 찬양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도 자신의 후손들에게 그들이 심지 않은 것을 거두도록 하였을 것입니다. 여기에 10계명의 제5계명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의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렇게 인류는 계속해서 번성하며 이 땅을 정복했을 것입니다. 만약 아담이 죄를 범하지 않았다면 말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하나님의 뜻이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좌절된 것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담은 죄를 범하자 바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였으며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한 아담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이 벗겨져 다만 육신의 몸이 된 것을 알고는 수치를 느꼈습니다. 원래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또한 만물과도 관계를 맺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계가 어긋나자 바로 사람과의 관계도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과 한 몸으로 시작하던 자신의 아내 하와가 더 이상 자신과 한 몸이 아닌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또한 밭은 더 이상 아담에게 순종하지 않았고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마치 하나님의 뜻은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좌절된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 좌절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시간 안에서 그것을 해결하십니다. 이는 우리에겐 시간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지만 하나님은 시간 밖에 계시니 바로 해결한 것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말을 덧붙이는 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그 즉시로 재창조를 하실 능력이 없으셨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시간 안에서 공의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를 나타내기 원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 모든 재창조의 역사를 시간 안에서 이루셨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즉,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류와 모든 만물을 하나님께서는 시간 안에서 말씀으로 재창조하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설교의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시간 안에서 말씀으로 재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약속과 성취로 반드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분명히 약속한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그렇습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우리의 구원자가 나실 것을 말씀으로 약속하셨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러한 여자의 후손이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실 것이며 또한 어떠한 존재인가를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그의 이름은 예수입니다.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이는 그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의미입니다. 이를 베드로는 이렇게 다시 표현한 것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우리의 구원자 예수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자기 죄로 인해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위해서 먼저 그는 아담의 후손이어서는 안 됩니다. 아담은 모든 인류의 대표로서 그의 지은 모든 죄는 모든 인류에게 똑같이 적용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아담의 후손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것입니다. 즉 아담과는 다른 또 다른 인류의 대표가 되시는데 이때에는 오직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의 대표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을 대표하여 그의 전생애를 통해 하나님께 순종하였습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로마서 5장 15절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그의 백성의 모든 죄는 예수님께 전가되었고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부활에서 예수님의 모든 의가 그의 백성에게 전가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라 칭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이심 같이 이제 그를 믿어 의인이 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또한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줄곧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자기 자신 안에 거한다고 말씀하시곤 또한 이와 같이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령으로 잉태하신 예수님과 같이 우리도 성령에 의해 거듭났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온전히 존재하시고 그의 인격과 삶이 하나님의 성품과 역사를 드러낸 것과 같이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 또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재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우리의 인격과 삶이 하나님의 성품과 역사를 드러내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달리 말하면 이제 우리의 인격과 삶을 통해 세상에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재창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담이 죄를 짓기 전의 상태로 돌아가게 되며 그의 이루지 못한 사명을 이루어가게 됩니다. 이에 대한 모범을 예수님께서 보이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 영혼의 에덴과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영혼의 에덴의 모습을 지키며 그와 같이 세상을 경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영적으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을 정복하며 모든 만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게 될 것입니다. 물론 완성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들을 모으실 것이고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 땅을 그의 공의와 사랑으로 다스리고 있다라는 것을 보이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사도신경의 구절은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구절을 고백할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오신 분이며 모든 죄인을 위해 죄가 없으신 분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구절을 고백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의 인격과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과 역사를 드러내셨듯이 우리 또한 성령으로 거듭나서 이 땅 가운데서 마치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과 같이 머물면서 우리의 인격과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성품과 역사를 나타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간 안에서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즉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께서 약속과 성취의 중간에 놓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입니다. 오늘 말씀에 해당하는 하이델베르크 문답을 소개합니다. 이제 보니 지난번 설교와 관련된 34문답을 빠뜨렸습니다. 34문부터 36문까지입니다. 34문. 그대는 왜 그를 우리 주님이라고 부릅니까? 그가 금이나 은이 아니라 그의 보혈로 우리의 몸과 영혼을 우리의 모든 죄로부터 구속하셨으며, 또한 마귀의 모든 권세로부터 구원하사 우리를 그 자신의 소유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35문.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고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은 참되고 영원하신 하나님이시요 또한 계속해서 그런 하나님이신데, 그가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친히 동정녀 마리아의 살과 피로부터 진정한 인성을 취하셨고, 그리하여 또한 다윗의 참된 후손이 되사 범사에 그의 형제들과 같이 되셨으나 죄는 없으시다는 뜻입니다. 36문. 그리스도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에서 그대는 어떤 유익을 얻습니까? 그는 우리의 중보자시며 따라서 내가 잉태되고 출생할 때부터 지니고 있는 나의 죄를 그가 하나님 앞에서 그의 무죄하심과 완전한 거룩하심으로 가려주시는 유익을 얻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은 하나님께서 시간 안에서 재창조를 이루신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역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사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 없으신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기 위하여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과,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 가운데 거하신 것처럼 이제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서 이 땅 가운데 거하며 예수님과 같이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보이며 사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거듭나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세상에 보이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